천안·아산 소재 열여덟 개 레미콘 제조 판매 사업자와 천안 아산 레미콘 협회가 공정위로부터 시정명령과 과징금 육억 칠천만 원을 부과받았습니다. 공정위는 이들 사업자와 협회가 천안 아산 중소건설사에 납품하는 레미콘 판매 가격과 물량을 상호 배정하기로 담합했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내용 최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천안과 아산 지역에서 레미콘 회사를 운영하는 열여덟 곳의 업체 대표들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이른바 천안·아산 레미콘 협의회를 조직해 운영했습니다. 이들은 시멘트를 비롯한 원부자재에 대한 가격 상승으로 경영 상황이 악화되자 건설업체와의 가격 협상에 공동으로 대응하고자 이 협의회를 결성했습니다. 이후 이들은 천안·아산 지역 중소건설업체에 대한 레미콘 가격 판매 수준을 기준 단가 대비 팔십팔 퍼센트 이상 유지하기로 합니다. 또 새롭게 확보되는 개인 단종 거래처에 대해서는 판매 물량을 서로 배정해가면서 일정 물량의 안정적 확보에 합의했습니다. 이들 업체들은 대면 모임 외에도 메신저 단체 대화방을 통해 물량을 배정하거나 기준 단가 대비 할인율을 결정했습니다. 신고를 통해 이 사안을 접수한 공정위는 열여덟 개 업체들에게 많게는 팔천오백만 원, 적게는 천칠백만 원 등 총 육억 칠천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일단 뭐 단가가 높아지고 일단 지방의 작은 건설업체가 어 이제 레미콘을 필요로 하면 자기들끼리 담합해서 물량을 딱 맞춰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이 사람 저 사람 이렇게 협상을 해서 단가를 좀 낮게 가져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어려운 거죠. 최종 건축물 가격 인상으로 전가되는 거죠, 결국.
공정위는 앞으로도 건설 원부자재 등 전후방 산업에 걸쳐 연관 효과가 큰 중간재 품목에 대한 담합 감시를 강화하고 법 위반 시 엄중하게 대응할 계획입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라는 의정 목표로 출발한 제구 대 천안시 의회. 천안시민의 천안시민에 의한 천안시민을 위한 대의기관으로서 힘차게 달려온 일 년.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하며 지역 발전에 힘쓰는 천안시 의회가 되겠습니다.